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구 일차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일차는 중얼거림도 허투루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멘탈을 바꿔야 인생을 바꾼다라는 내용으로 지금, 어, 계속 멘탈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요. 많이 좀 밀렸죠. 그런데 오늘 그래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가다가 힘들거나 그러면 중간에 쉬었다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 일차 중얼거림도 허투루 하면 안 된다. 여러분은 어떻게 중얼거리나요? 평소에 하다가 귀찮다, 짜증나, 하기 싫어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나요? 아니면 와 신난다, 한번 해볼까? 오 괜찮겠는걸? 이렇게 생각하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나요? 저도 사실은 전자 쪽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잠재의식을 아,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허투루라도 이렇게 중얼거림 하는 거를 좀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려고 어, 노력해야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으로 자기 암시를 해야 한다. 중얼거리는 것도 함부로 하지 말아라. 긍정적인 자기 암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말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본인 하기 나름입니다. 일부러라도 긍정적인 멘트를 해서 자기 내면의 체면, 자기 체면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에밀 쿠에라는 분의 자기 암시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밀 쿠에라는 분은 자기 암시에 대해서 어, 거의 선구자적으로 연구를 하고 또 사람들에게 많이 전파한 사람인데요. 이 사람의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말이 가장 인상적이어서 이 말을 계속 되뇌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어 라고 외치라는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어. 에밀 쿠에의 아주 유명한 자기 암시라는 어, 그런 부분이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외쳐보십시오. 한번 따라 읽어, 따라 말해보실까요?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어. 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어. 이렇게 자기 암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에밀 쿠에의 절대 원칙을 어, 활용을 하십시오. 그래서 이 절대 원칙을 활용해서 무의식이 우리 몸의 각 부분에 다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지배할 수 있도록 자기 행동을, 어, 행동도 어, 바뀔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네, 에밀 쿠에의 자기 암시의 절대 원칙. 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어, 여기 중얼거림도 허투루 하면 안 된다라는 부분에서 적용할 부분이 뭐가 있을지 한번 볼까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미러 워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또는 뭔가 이렇게 앞에 보이는 부분에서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이런 에밀 쿠에의 자기 암시를 한번 적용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구 일차였는데요. 구 일차 음, 구 일차 어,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라고 중얼중얼 중얼중얼 중얼거리세요. 그래서 중얼거림도 허투루 해서는 안된다. 이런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